천주교 인천교구는 교구 설정 기념일마다 성체현양대회를 열고 있다. 올해도 6월 6일 교구 설정 62주년에 제8차 성체현양대회를 하게 된 것이다. 천주교 신자들이 미사 때마다 모시는 성체성사는 천주교회의 신앙생활의 핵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고 최기산 주교는 2015년에 김포 옛 성당을 성체성지로 선포했다. 인천공설운동장을 빌려하던 성체거동이 김포 성체성지로 자리를 옮겨 거행하게 된 것이다. 1999년 12월 27일 제2대 교구장인 최기산 보니파시오 주교는 교구의 안정화의 기틀을 마련했다. 그 기틀 아래 2016년 11월 10일 제3대 인천교구장으로 정신철 요한 세례자 주교가 임명되었다. 2022년 기준으로 교구의 규모는 인천광역시, 경기도 부천시, 김포시, 시흥시, 안산시 등의 1개 광역시, 3개 시를 관할하고 130개 본당, 29개 공소에 속한 1명의 주교, 356명의 사제와 약 52만 명의 신자가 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네 번째 맞이하는 성체현양대회는 교구 사제단과 일본 주교와 태국, 캄보디아, 미얀마 주재, 교황대사도 참석해 축하해 주었다. 김포지구와 연수지구, 부평지구가 모인 이 자리에 2천여 명의 신자들이 참석했다. 인천교구장 정신철 주교는 우리는 죄인이라 주님의 몸을 받아 모시기에 모두 부당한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성체를 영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주님의 자비 때문이에요. 라고 말했다.
없다. 우렁차고 유쾌하게 기쁜 노래 함께 불러 용약하며 찬양하라. 성대하다 이날 주일 성체 성사 제정하심 기념하는 날이로다. 새 임금님 베푼잔치 새 파스카 새법으로 낡은 예식 끝내도다. 새것 가서 옛것 쫓고 옛 가고 진리오니 어둠 대신 빛이 온다. 그리스도 명하시니 만찬 때에 하신 대로 기념하며 거행한다. 거룩하신 말씀 따라 빵과 술을 축성하여 구원 위에 봉헌한다. 모든 교우 믿는 교리 빵이 변해 성체되고 술이 변해 성혈된다. 물질 세계 넘어서니 감각으로 알 수 없고 믿음으로 확신한다. 빵과 술의 형상 안에 표징들로 드러나는 놀랄 신비 감춰있네. 살은 음식, 피는 음료, 두 가지의 형상 안에 그리스도 온전하다. 나뉨 없고 갈림 없어 온전하신 주 예수님 모든 이가 모시도다. 한 사람도 천 사람도 같은 주님 모시어도 무궁무진 끝이 없네. 선인 악인 모시지만 운명만은 서로 달라 삶과 죽음 갈라진다. 악인 죽고 선인 사니 함께 먹은 사람 운명 다르고도 다르도다. 나뉜 성체 조각마다 온전하게 주 예수님 계시옴을 의심하라. 겉모습은 쪼개져도 가리키는 실체만은 손상 없이 그대로다. 천사의 빵 길손 음식, 자녀들의 참된 음식, 개에게는 주지 마라. 이사악과 파스카양 선조들이 먹은 만나 이 성사의 예표로다. 참된 음식 착한 목자 주 예수님 저희에게 크신 자비 베푸소서. 저희 먹여 기르시고 생명의 땅 이끄시어 영생 행복 누리소서. 전지전능 주 예수님, 이 세상에 죽을 인생 저 세상에 드리시어 하늘 시민 되게 하고 주님 밥상 함께 앉는 상속자로 만드소서.
제8차 교구성체대회를 거행하게 됨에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이 성체대회를 준비하신 연수지구 그리고 부평지구 신부님, 지구장 신부님과 지구 신부님들, 그리고 김포 성지 김현석 신부님, 그리고 김포 성당 안규태 신부님을 비롯하여 모든 봉사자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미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여러분의 가정에 하느님의 은총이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미사와 행렬 그리고 성체 웅송의 예절을 통해 성체께 대한 더 깊은 신심을 가지고 성체 성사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미사를 시작하면서 우리 후쿠오카 주교님과 신부님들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후쿠오카 주교님과 신부님들이 오늘 어제부터 이번 주 금요일까지 다포 순교성지 영성센터에서 묵상회, 그러니까 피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이제 성체대가 있다고 초대해 하니까 우리 아베 주교님께서 기꺼이 참석해 주시기로 하셨고, 이제 묵상회를 하면서 우리 신학교도 방문하시고 한국의 순교 성지를 보내면서 이번 한 주간을 우리 신부님, 일본 신부님들이 지내실 겁니다. 우리 일본 신부님들이 한국 체류 기간 동안에 영적으로 좀 풍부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신자 여러분들도 기도 중에 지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지난해 말 상중하신 베네딕토 16세 교황님은 성체 성혈 대축일의 의미와 성체 성대회의 예절 자체를 세 가지 주제로 간략하게 요약하여 알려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주님과 함께 서기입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주님의 제단 앞에 모여 함께 미사를 봉헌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미사 성제에 참석하는 이들에게는 그 누구의 차별도 없이 그 누구도 예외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단 앞에 나온 모든 이들이 함께 기도하고 함께 주님의 성체를 모시게 됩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성체 안에 하나임을 알려줌과 동시에 모든 이들을 주님의 제단에 초대하고 모든 이들을 사랑으로 대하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주님을 따라가기입니다. 이는 오늘 전례에서 미사를 함께 봉헌하고 미사 후에 주님을 앞세우고 주님의 뒤를 따르며 성체 행렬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성체 행렬을 통해 성체께 대한 신심을 표현함과 동시에 우리도 주님을 따르는 충실한 제자임을 상기시키게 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구약 성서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에집트를 탈출할 때 그들을 인도했던 것은 하느님이 내려주신 불기둥이었습니다. 그 불기둥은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였고 그들을 인도하였으며 그들이 가야 할 길을 가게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느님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자신을 따르도록 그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게 도와주셨습니다. 신약 성서에서도 주님을 따르는 12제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주님의 부르심에 네라고 응답하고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갑니다. 이들뿐만 아니라 신약 성서의 많은 이들이 주님의 말씀과 행적을 보고 주님을 따릅니다. 그러나 모두가 주님을 끝까지 따른 것은 아닙니다. 요한복음 6장, 오늘 우리가 들은 복음 말씀의 말미에 보면 많은 이들이 주님을 제쳐두고 떠나갑니다. 그들은 생명의 빵을 주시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자신들의 불평을 늘어놓으며 자신들의 생각과 다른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듣기가 너무 거북하다. 누가 듣고 있을 수 있겠는가? 또한 많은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다고 성서는 증언합니다. 이때 시몬 베드로가 나서서 주님께 자신의 신앙을 요한복음 6장 68절에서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십니다. 이렇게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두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도 이 미사 후에 우리는 성체 행렬을 하면서 우리 자신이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는